Breathing you in when I want you.
자, 이 학습지 이십일 차는 할 필요가 없는 건데, 그죠? 자, 잠깐 다른 얘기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무슨 얘기냐 하면, 음, 이천구 년 교육 개정, 그죠? 교육 개정. 교육 개정 되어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지금 고등학교 일 학년이잖아요. 그죠? 고등학교 일 학년들은 중학교 과정에서는, 중학교 과정에서는 개정 교육과정을 배우지 않았어요. 중학교 지금 일 학년만 개정 교육과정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된 사람은 이천구 년 교육 개정안을 따라서 어, 중학교 과정을 공부했어요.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과정을 공부했다고요. 그런데 지금 이천십오 교육 개정, 교육 개정이 진행이 돼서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은 새 교육 과정을 따라서 배우고 있어요. 그러면 새 교육과정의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에서 중학교에서 일 차의 연립부등식을 배우지 않거든요. 새 교육과정에서는. 이천십오 교육 개정에서 중학교 이 학년 과정에 연립부등식, 그죠? 부등식, 이걸 배우지 않습니다. 어, 연립부등식은 언제 와서 배우냐면 고등학교에 와서 배우려고 연립부등식을 배우지 않아요. 근데 지금 현재 고등학교 일 학년인 여러분들은 옛날 교육 개정안을 통해서 이걸 배웠단 말이지. 그래서 연립부등식을 이때 배웠어요. 그죠? 배웠는 걸 또 나오는 거야. 근데 새 교육과정에서는 어떻게 안 배운 걸로 치고 설명을 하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면 됩니까? 배운 대로 그냥 하면 된다. 그죠? 배운 대로 그냥 하면 된다. 자, 연립부등식을 뭐 배웠는데 어, 다 해주기는 좀 그렇고 여기서 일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 번을 먼저 한번 해볼게요. 미지수가 하나인 일 차 연립부등식입니다. 자, 한 문자로 모, 모아서 방정식 풀듯이 하는 거죠. 그죠? 자, 여기는 x 마이너스 이 엑스 이렇게 하고요. 왼쪽으로 x를 모아보면 되겠습니다. 어떤 선생님들 주로 그렇게 설명하거든요. 자, 오를 이쪽으로 이항하니까 마이너스 오가 됐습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x는 크거나 같다 마이너스 오보다. 그죠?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데 양변을 마이너스로 마이너스 일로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거나 나눠주면 마이너스 일을 곱해줘도 되죠. 그죠?
자, 그러면 x가 돼요. 근데 음수를 곱할 때 부등호 방향이 바뀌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된다고요. 여기에 얘가 어, 부등식에서 잘 틀렸던 내용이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부등식이 바뀌면 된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게 지금 첫 번째 식이고요. 첫 번째 식은 이렇게 푼 겁니다. 두 번째 식을 풀어보겠습니다. 이 번 식을. 자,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이항해 볼게요. 마이너스 이 엑스 있고요. 넘어온 마이너스 x. 저 삼은 넘어갈 거기 때문에 따로 안 적습니다. 마이너스 육에 삼이 넘어가서 마이너스 삼이 됐습니다. 자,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겠고요. 부등호 방향 마이너스 구 이렇게 되네요. 양변을 마이너스 삼으로 나누어 주면 이것도 음수기 때문에 부등호 방향이 바뀌게 돼요. 이렇게. 그리고 삼이 되죠. 그죠? 자, 얘도 바뀝니다. 위에서는 오른쪽이 컸었는데 아래에서는 왼쪽이 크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는 수직선에다가 이 x의 범위를 표시를 해야 됩니다. 자, 여기 x가 오가 있고 삼이 있어요. 그죠? 삼이 작은 수고 오가 큰 수잖아요. 이쪽으로 가야 되겠죠. 자, 이쪽 것을 표시하면 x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기 때문에 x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왼쪽으로 작다 이쪽에 있겠죠. 그죠? x는 이쪽에 들어 있습니다. x는 이쪽에 들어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x는 삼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여기도 까맣게 칠하고요. 삼보다 크거나 같다니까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식을 만족하는 x는 이쪽에 있어요. 그죠? 그랬을 때 우리가 찾는 해는 바로 어, 두 식을 동시에 만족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x가 우리가 찾는 x는 여기서 튀어나오는 거예요. 여기에서. 아, 여기서 x가 튀어나오는구나. x. 그리고 삼보다는 크거나 같고 오보다는 작거나 같구나. 요렇게 연립방정식의 해를 쓰면 되는 거죠. 이 그림을 그려놓고서 찾으면 엄청 쉬워요. 근데 애들이 그림을 안 그리고 그냥 막 해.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바뀌거나 무슨 뭐, 어? 이상한 풀이가 나온다고. 중학교 때 그래서 많이 틀렸잖아. 그지? 자, 밑에 한 개 더 해보면서 어, 그와 같은 것을 좀 더 다른 방법으로 어, 정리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 번에 이 번을 해볼게요. 이 번에 이 번. 자, 여기 첫 번째 식이 있고요. 두 번째 식이 있습니다. 첫 번째 식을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x를 요리 가져오고 이를 이쪽으로 보낼 겁니다. 그러면 삼 엑스, x가 넘어오면 마이너스 x가 되고요. 부동방향 왔다 갔다 하는 동안에는 부동방향 변하지 않지. 뭘 곱하거나 음수를 곱하거나 음수로 나눌 때 부동방향 바뀌는 거니까.
자, 이는 넘어갈 거기 때문에 넘어갔고요. 이에다가 육 이렇게 됐습니다. 따라서 여기는 이엑스는 크다 팔보다. 그래서 x는 어, 사보다 크거나 같다. 얘는 이렇게 됐네요. 그죠? 부동방향 아무 문제가 없어요. 자, 두 번째 걸 볼게요. 두 번째 거 요식입니다. 자, 오를 이쪽으로 보낼 거고요. 사를 이쪽으로 보내려고 합니다. 그랬더니 이엑스 마이너스 오엑스, 그죠? 사가 넘어가니까 사 플러스 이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서 보세요. 이걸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 엑스가 되잖아요. 그죠? 부동방이 항상 문제가 된다고. 그래서 선생님은 이런 방식을 써요. 어떻게 하느냐? 부호 때문에 학생들이 잘 틀리니까 나는 이렇게 하겠다고. 자, 자, x를 이쪽으로 보내고요. 어, 여기 숫자를 좌변으로 보낼 거예요. 그러면 마이너스 사에 마이너스 이가 되고요. 부동 방향 변하지 않지. 왔다 갔다 하는 동안. 자, 이가 요리 가면 오엑스 마이너스 이엑스가 돼요. 근데 잘 보세요. 이때 요쪽에 결과가 뭐가 돼? 삼 엑스가 되잖아. 그지? 마이너스 육이 되고. 양변을 이렇게 삼으로 나눌 때 부동 방향 안 바뀐다고. 마이너스 이, 그죠? 안 바뀌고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좀 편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우리는 뭘 해야 됩니까? 수직선을 그려야 되겠죠. 그죠? 수직선을 그리는데 잘 보세요. 숫자가 사가 있고 마이너스 이가 있어요. 어, 여기다 사, 여기다 마이너스 이 이렇게 쓰면 안 된다는 얘기야. 맞죠? 왜? 사가, 사가 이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큰 수니까 이쪽에 가야지. 이쪽에. 자, x는 사보다 크거나 같다. 아, x는 사보다 크거나 같아요. x는 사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오, x가 사보다 크거나 같더래. 이쪽에 되네. 오라? 어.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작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는 것은 구멍을 뚫린 채로 마이너스보다 작으면 이쪽에 있네요. 그죠? 자, 그러면 여기와 여기가 이렇게 있는데 겹치는 데가 있어요? 없어요? 겹치는 데가 없네. 그죠? 자, 얘는 그래서 해가 동시에 만족시키는 해가 없다는 거죠. 연립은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건데 동시에 만족시키는 것이 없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중학교에 이미 다 했지만 에이비씨 꼴의 부등식을 풀어볼게요. 에이비씨 꼴의 부등식. 자, 에이비씨 꼴이라는 것은, 자, 요식을 이렇게, 요식을 이렇게 A라고 생각하고 여기 부등호가 있죠. 여기 B라고 생각하고 부등호가 있으면 C꼴, 이런 식이네. 그죠? 에이비씨 꼴의 부등식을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럴 때는 둘씩 짝짓는다. 요렇게와 반드시 요렇게 둘로만 짝짓는다. 다른 방법으로 하면 안 된다. 다른 방법으로 하면 더 귀찮다.
자, 요것을 첫 번째 식이라고 했고요. 얘를 두 번째로 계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x를 이쪽으로 넘겨오고 사를 요리 보낼 생각입니다. 자, 그래서 이엑스에다가 x가 넘어오니까 x가 되고요. 왔다 갔다 하는 동안에는 부등호 아무 변화가 없다. 넘어가니까 오가 됐습니다. 그냥 풀어버렸죠. 암산으로 풀어버린 거예요. 자, 두 번째 식을 보면은, 자, 여기서 요 일부는 지워야 되겠네. 그죠? 어, 얘를 지우고 두 번째 식은 내가 얘를 풀 겁니다. 얘를. 근데 보세요. 삼이 일이 넘어오면 마이너스 삼이 돼서 음수가 돼버려. 그러니까 이때 나는 좀 전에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오가 넘어오면 오 플러스 일이니까 육이 되고요. 여기 이엑스가 넘어가면 마이너스니까 삼 엑스에서 x를 빼면 이 엑스가 되죠. 그래서 x는 크다 삼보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죠? 음. 자, 그러면 이 두 개를 수직선 위에 나타내면 돼요. 그럼 뭘 보라 그랬어요? 숫자를 보라 그랬죠. 오와 삼이야. 그러면 오가 여기고 삼이 여기겠네. 그죠? 자, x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 그랬어요. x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 까맣게 칠하고 이렇게 작은 쪽이니까 왼쪽에 있습니다. x는 이쪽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 두 번에 x는 삼보다 크다. 삼보다 크다니까 이렇게 크다. 이렇게 크다. 그죠? 클 때는 약간 어슷하게 올리는 게 제 방식이에요. 제 방식. 자, 이렇게. 자, 그러면 이 둘이 겹친 데는 바로 여기고요. x는 여기에서 튀어나오는 거죠. x가. 그래서 빗금친 걸 보니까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부등식을 에이비씨 꼴의 부등식을 풀어봤습니다. 자, 에이비씨 꼴의 부등식을 푸는 것 중에서 요 주어진 모양에 따라서 좀 더 다양한 방법들이 있는데, 아, 그거는 뒤에 또 나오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음, 나오네. 음, 자, 나오니까 다행. 자, 자, 여기 에이비씨 꼴인데요. 요렇게 두 개 하고 요렇게 두 쌍 요렇게 찍어서 풀면 되겠네요. 일 번을 풀면 x는 이렇게 되고 삼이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이보다 크다. 일 번 답은 요겁니다. 자, 이 번을 풀어보면 x를 요리 보낼 거예요. 그러면 이 엑스, 어, 여기 요리 넘어올 거예요. 플러스 삼이 되니까 십이 되겠네요. x는 작다 오보다. 수직선 위에 나타내면요. 숫자는 뭐가 있어요? 마이너스 이와 오가 있잖아. 마이너스 이가 왼쪽이고 오가 오른쪽이야. x는 마이너스 이보다 커야 되고 x는 오보다 작아야 되네. 그럼 겹치는 데가 여기에서 x가 튀어나옵니다. x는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죠. 그죠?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오보다 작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좀 전에 어, 다양한 모양이 있다고 했는데 얘를 보면 좀 알 수가 있습니다. 어, 얘 지울게요. 자, 일단 이렇게 지우고.
자, 요, 여긴 조금 복잡하니까 정리를 해볼게요. 분배 법칙을 쓰면 이엑스에다가 여기 어, 마이너스 십이에 삼이니까 마이너스 구가 되네. 그죠? 자, 요렇게 됐습니다. 마이너스 x 마이너스 구, 여기는 이엑스 마이너스 삼. 잘 보세요. 자, 얘도 에이비씨 꼴이에요. 그냥 이렇게 두 개씩 어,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고 해서 풀어도 돼요. 돼요. 꼭 이렇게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어, 제 방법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왜냐면 조금 더 편하고 빨리 할 수도 있다니까. 자, 여기 이엑스, 이엑스 똑같잖아요. 그죠? 이렇게 똑같으면 이 에이비씨 꼴 전체에서 이엑스를 다 빼버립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구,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엑스, 이엑스를 빼니까 마이너스 구, 여기는 이엑스를 빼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요. 자, 이번에는 어떻게 하느냐? 어, 플러스 구, 구를 다 더해줘요. 영, 구를 더해주니까 여기다 구를 더해주니까 육 이렇게 되네요. 그죠? 이번에는 뭘 합니까? 마이너스 삼으로 나눠줍니다. 그러면 여기는 마이너스 삼분의 영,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x, 부등호 방향 바뀌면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요. 그래서 바로 답이 나옵니다. x는 마이너스 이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큰 거니까 이쪽이. 그리고 x 요거는 영이죠. 영, 음, 영보다. 그래서 바로 답이 나와요. 그래서 둘씩 짝지지 않고 그냥 풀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건 여기 밑에 절대값이 있는 부등식에서도 비슷한 방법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놈들을 정리하면서 추가적으로 설명을 해볼게요. 자, 여기 이런 걸 알아야 되는데요. 음, 절대값 x. 절대값 x가 삼이다 그러면 x는 뭐가 되죠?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죠. 그죠? 근데 문제는 부등식으로 주어질 때입니다. 부등식으로 주어질 때. 자, x가 삼보다 작다. 이게 아니라 절대값 x가 삼보다 작다. 이게 무슨 뜻인지 잘 이해해야 되는데요. 저는 절대값을 뭘 이용하냐면 그 유치원 다닐 때 배우잖아. 데칼코마니. 데칼코마니. 미술 시간에 배우죠. 미술 시간에. 야, 일반 아이들 잘 이해할 수 있겠다. 데칼코마니. 그죠? 잉크 이렇게 해가지고 종이접기로 접었다 펴면 양쪽에 대칭 모양이 나오잖아. 그지? 그걸 이용하는 거야. 보세요. 자, 여기 영이 있어요. x가 절대값이, 절대값은 항상 양수잖아. 그지? 절대값 삼보다 작대. 그럼 여기 어딘가에 삼이 있으면 이렇게 x가 삼보다 작다니까 요렇게 된다고. 여기다, 여기다 잉크를 이렇게 묻히는 거야. 이렇게. 잉크를 묻히고서 원점을 기준으로 얘를 접었다 펼쳐. 이렇게 접었다 펼쳐. 그럼 여기 어딘가에 마이너스 삼에 이 노란색 잉크가 이렇게 묻겠죠. 그죠? 그래서 바로 이것을 풀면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플러스 삼보다 작다라는 식이 된다는 거지. 데칼코마니 접어서 펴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여기 는이 있을 때는 여기 지금 는이 없잖아요. 그죠? 여기 만약에 이퀄이 있다면 여기까지 잉크를 묻히면 되고요. 여기까지 잉크가 묻으니까 양쪽에 이렇게 는이 들어가겠죠. 그죠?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 간단하게 이 원리를 이용해서 어, 요쪽 걸 풀어볼게요. 자, 여기에 x 플러스 삼을 내가 a라고 해볼게요. a. 그러면 a의 절대값이 칠보다 작다네. 그지? 자, 여기 a가 있다면 여기 영이 있고 어딘가에 칠이 있을 텐데 여기다 잉크를 이렇게 묻혀 놓으면 되겠네요. 여기다 묻혀가지고 어떻게 원점을 기준으로 접었다 펴니까 마이너스 칠이 생기면서 여기에도 잉크가 묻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래서 우리는 a는 바로 이렇게 풀 수 있습니다. 마이너스 칠과 칠 사이에 있다. 이렇게 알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단계가 필요한데 여기 원래대로 x 플러스 삼을 집어넣어 보세요. 자, 이렇게 마이너스 칠, 사, 칠, 그죠? 자, 이 양변에다가 선생님 아까 했던 것처럼 양변에다가 아까 했던 것처럼 마이너스 삼을 다 해주는 겁니다. 마이너스 삼을 해주면 마이너스 십, x 마이너스 삼을 해주면 사, 이렇게 해서 x의 범위가 나오는 거죠. 자, 요렇게 풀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데칼코마니의 원리를 이용해서 이 두 번째 걸 해볼게요. 얘를 잘 보세요. x가 지금 이보다 이쪽이 절대값 쪽이 이보다 크다가 돼 있어요. 그럼 이거는 어떻게 수직선이 그려지느냐? 얘를 내가 이렇게 뭐 a라고 했을 때 a의 절대값이 이보다 크다, 그죠? 자, 영이 있고 여기 어딘가에 이가 있으면 a가 어디 있냐면 이쪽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잉크가 어떻게 칠해져? 이쪽에 칠해져. 무한정 끝없이 이렇게 계속 칠해진다고, 이쪽으로. 그죠? 그리고 여기 는이 없으니까 여기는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자, 데칼코마니 접었다 펴면 잉크가 어떻게 돼요? 여기 이쪽에 어딘가에 마이너스 이가 있으면서 잉크가 여기 묻어버렸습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끝없이 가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풀면 어, x는 x 마이너스 육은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또는 x는 x 마이너스 육은 이보다 크다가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을 풀면 x는 사보다 작거나 또는 요 놈을 풀면 x는 팔보다 크다라고 해서 이렇게 두 개의 영역으로 나뉘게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데칼코마니를 이용하면 된다. 굳이 선생님이 지금 여기 얘를 이렇게 a라고 뒀는데 치환할 것 없이 그냥 그대로 얘를 여기다 쓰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를 그대로 여기다가 쓰면 돼요. 어, 그대로 여기다가. 자, 많이 해보면 좀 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는 어, 이 절대값이 있는 쪽이 어떤 수보다 작다라는 것은 이런 사이 범위의 절대값이 사이 범위의 데칼코마니가 되고요. 음, 절대값이 큰 쪽으로 되어 있으면 이 바깥 범위의 데칼코마니가 된다라는 것을 이해하면 조금 더 빠르게 풀 수도 있습니다. 자, 얘는 지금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 자, 여기, 어, 여기 영이 있고 삼이 있으면 삼보다 이쪽에 있는 값이 삼보다 작다잖아요. 그죠? 삼보다 작다니까 이쪽에 지금 색깔이 이렇게 칠해진다고 보면 되죠. 그리고 뭡니까? 여기에 는이 붙어 있으니까 까맣게 칠해진 거지. 그래서 얘를 접었다 펴면 어떻게 돼요? 여기 어디 마이너스 삼이 있으면서 여기에 잉크가 짜라락 묻겠죠. 그런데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까맣게 칠해져 있었기 때문에 여기도 칠해져 있겠지. 그지? 자, 그래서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삼 사이에 얘가 들어간다. 마이너스 삼과 플러스 삼 사이에 들어가는데 등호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얘를 아까 에이비씨 꼴의 특이한 방법 설명할 때처럼 똑같은 방법으로 풀 수 있습니다. 각 항에다가 일씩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 여기는 이 엑스, 일을 더해주면 사라져요. 일 더해주면 사가 되죠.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일, 엑스, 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놈이 바로, 어, 삼 번의 해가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얘는 바깥쪽에 데칼코마니가 된다 그랬어요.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어, 이렇게 기억해도 좋습니다. 오라는 숫자를 쪼개보면 마이너스 오, 절대값이니까 마이너스 오와 플러스 오가 돼요. 작은 수보다 작거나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큰 수보다 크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렇게 얘 또는 얘가 된다라고 나누어져요. 그래서 이걸 풀면 됩니다. 넘어가면 삼 엑스는 넘어갔더니 어떻게 돼요? 넘어갔더니 음, 마이너스 일이 되고 x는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삼분의 일보다, 또는 여기는 삼 엑스 넘어갔더니 구보다 크다, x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해는 얘와 얘, 얘 또는 얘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바깥쪽 범위로 갈 때는 이렇게 둘로 쪼개게, 쪼개지게 된다. 바깥쪽 범위로 갈 때는 이렇게 둘로 쪼개지게 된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아, 나 이거 지금 녹화하고 있나? 아, 하고 있구나. 자, 이렇게 절대값이 여러 개 있는 거야. 아, 이거 한 시간에 다 못하겠네. 이 앞부분은 중학교 때 다 배웠던 내용입니다. 여기까지, 그죠? 여기까지도 사실은 조금 어려운 공-, 공부한 사람은 오 번까지도 배웠어요. 아, 하품 남아. 지금 세 시 반이야. 뭐 내일 쉬-, 어, 안 오는 날이니까. 자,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 뒷부분은 어, 안 배운 거, 중학교에서는 잘 배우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뒷부분은 제가, 어, 잘라서 두 가지를 해주겠습니다.
이십일 차 학습지의 연립부등식에서 연립 일 차 부등식에서 절대값이 여러 개 있는 것의 부등식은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